오늘 본문에 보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에 대해서 말해줍니다. 그때 당시 바벨론은 전 세계를 제패한 막강한 세력을 가진 그런 나라입니다. 이 사람의 지도력은 대단히 탁월해요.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머리가 아주 좋은 사람입니다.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어느 날 꿈을 꾸는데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꿈을 꾸게 됩니다. 바벨론에 내놓으라 하는 박수, 술객, 갈대아 술사, 점쟁이들을 다 불러가지고 꿈을 해몽하게 하는데 아무도 하지를 못합니다. 그때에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걸 왕도 알고 문무백관들이 알아서 다니엘을 불러요. 그 꿈이 어떤 꿈이냐면 어느 날 갑자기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들에게 쫓겨나요. 그리고는 들 짐승과 함께 소처럼 풀을 먹으면서 삽니다. 그야말로 짐승처럼 우거져서 이렇게 칠 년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. 칠 년 끝날 때쯤 돼서 하나님이 이 모든 나라를 다스리고 권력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깨닫고 느부갓네살 왕이 다시 회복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라 이 말입니다. 다니엘이 붙여서 이렇게 말합니다. 왕은 지금부터 겸손하십시오. 공의로 통치를 해야 합니다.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십시오. 당신이 지금까지 지은 죄를 회개해서 돌이키십시오. 이 말을 들은 느부갓네살 왕이 처음에 긴장을 해요. 벌벌 떱니다. 그런데 세월이 흘러 일 년이 지나 열두 달이 지납니다. 어느 날 왕이 자기 왕궁을 거닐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내 힘과 내 권력으로 이 나라를 세웠다, 그렇게 말을 합니다. 이 말이 떨어지기도 전에 하늘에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너 이제 사람에게 쫓겨나서 짐승처럼 살 거다. 그날로 바로 쫓겨나는 거예요. 그리고 칠 년 동안을 들 짐승처럼 삽니다. 칠 년이 되는 어느 날 그의 총명이 돌아와요. 그리고 이렇게 고백해요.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 있으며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행하시는 그걸 봅니다. 여러분, 사람은 참 어리석어요. 처음에는 맞아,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긴장하다가 조금 지나면 해이해지기 시작합니다. 아무리 똑똑해도 아무리 잘나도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는 순간 인간은 하나님 앞에 한없이 죄를 짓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런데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사람들은 달라집니다. 내가 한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걸 깨닫는 거예요. 그리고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합니다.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. 그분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. 아무리 세상이 어두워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역사를 이루어가는 걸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. 누구를 통해서 이루시는 줄 아세요? 믿음의 사람이에요. 다니엘 그 한 사람이잖아요. 그 바빌론의 막강한 세력인데 다니엘 때문에 누가 엎드립니까? 느부갓네살이 엎드려요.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을 인정합니다. 많은 힘 있는 자가 중요하지 않아요. 의인 열 사람이 중요합니다. 일하시는 분은 누구냐면 하나님이십니다. 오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일하심에 적합한 그런 교회요, 성도가 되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쓰임받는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, 우리 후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